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ive and it loves me. Coffee and tea.
네, 안녕하세요. 오세암 예당아씨예요. 오늘은 그 사주에 대한 그 얘기인데 그거 신살을 얘기하려고 해요. 근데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 <laughs> 신살이 뭐냐고. 신살은 겹치는 숫자의 생일을 갖고 있는 분들 음력으로 어, 그걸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겹치면요, 우리가 어, 어느 때는 되게 관운을 바라는 운도 있는데 잘못하면, 그리고 여기에 일월달 생일, 칠월달 생일 이런 생일을 갖고 있는 분들은 어, 이게 신살을 발동이 되면 어, 힘들어요. 그리고 뭐가 힘드냐, 어, 잠을 잘 못 자는 불면증을 걸릴 수 있고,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사주에 기생이 되는 분도 있고, 어, 무속인이 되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런 사주를 쭉 올려다 보면 조상에도 문제가 있고, 조상줄로 가면 세조를 모시는 분이 꼭 있었고, 그리고 스님이 되시는 어, 조상님도 계세요. 요새는 정신병, 정신과를 다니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뭐 옛날같이 어, 정신 이상자라고 다니는 게 아니라 지금은 조울증, 우울증, 어, 조현증 이런 문제들. 근데 이런 문제들을 가서 쭉 훑어보면 거기에 정신병원에 입원한들, 입원하신 분들을 보면 반 이상이 신기를 가진 분들이에요. 옛날에는 이런 병, 병원에 뭐 무슨 병명이 없었잖아요. 그냥 뭐 흔히 말하는 어, 정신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좀 미친 것 같아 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어, 신줄에서 내려오는 어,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데, 음력으로 일일날, 십삼일날, 십오일, 이십오일 이분들, 특히 일월, 일월달, 칠월달 되시는 분들은 어, 많이들 조심들 많이 하셔야 되는 게, 그거 아니고도 뭐 유월달, 오월달 이런 분들도 이건 조심해야 돼요. 오월달 분이 일월 이 생일을 갖고 있으면 금, 은행에 근무하면 괜찮아요. 증권이나 뭐 이, 그런데 돈을 만지는 영업을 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그냥 있으면 돈이 다 나가는 돈이에요. 그래서 모재살을 갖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금전이 나가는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월달생도 일월이면 별로 좋지 않아요. 그게 해운년마다 또 어느 달마다 좀 틀려요.
아, 달마다도 다.
달마다도 다 틀리죠. 유월달 같은 경우에 이런 생일을 갖고 있으면 역마가 두 개잖아요. 그러면 역마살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직업만 얘기해요. 막 움직이는 직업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가정도 안정이 안 되고 직장도 안정이 안 되고 항상 밖에 있어요. 마음도 밖에 있고. 그래서 이런 사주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일월 일일 이 생일이 제일 중요해요. 생일이 당대의 내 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이 이런 분들 기유생의 칠월 이십오일생은 어, 어느 해운년에, 해운년마다 지금 그러다가 열 사람이 다 나쁘지 않고 다 좋진 않아요. 나쁘다 그래도 어느 달에 나쁘고 좋은 건데, 어느 해에 우리가 신이 들어올 때도 어느 해에 신이 들어온 해운년이 있어요. 어, 천신의 문이 열릴 때는 신, 신을 받은 해운년에는 분명히 이분은 어, 집안의 풍파가 더 많아지고, 어, 또 꿈을 더 자주 꾸고, 그리고 또, 어, 무당집 무지하게 찾아다니게 돼요. 요런 사주는. 근데 이제 잘못된 해운년에는 완전 술을 먹고 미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겹치는 숫자를 우리가 사주로 풀어보는 이 겹치는 숫자들이 좋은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사람들하고 부닥치는 거, 남의 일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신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 거진 요런 사주가 많다고 보는 거예요. 어, 신줄로 내려, 신줄이 있는 분은 이제 무당이 되지만 신줄 없이 내 사주가 안 좋은 사주는 어느 때 부부가 이별이 된다든지, 어, 어느 때 내 몸이 깨져서 어, 병원에 입원을 한다든지, 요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는 게 요런 살들에 대한 건데, 어, 근데 거진 오십 퍼센트는 신끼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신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모르는 고통들이 많잖아요. 우리들이, 우리 무당들이 뭐 잘 살다가 되는 사람들은 그다지 많지 않아요. 풍파가 많아지고 힘들어지고 그러니까 하는 건데, 요런 사주들이 그런 사주거든요. 근데 어디 가면 무당을, 그렇다고 이분들이 다 무당이 되진 않아요. 무당이 되거나 뭐 그런 분들은 그냥 모셔놓고 사는 분들도 있고, 또 사업을 해서 사업으로 불려도 돼요. 이런 분들은. 우리도 신을 불려먹죠. 그 사람들은 손님으로 나를 불려먹고 있는 거니까 그것도 같은 맥이고, 어, 그리고 아니면 외국에 나가서 있는 분들은 또 이런 걸 면해갈 수 있고, 어, 그런 것도 면해갈 수 있는데, 어, 근데, 어, 완전히 백 퍼센트는 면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해, 해운년에 뭐 운을 받는다, 뭐 나, 나를 누른다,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들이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어, 이게 자손들한테 쭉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주, 우리가 부모, 어머님의 운을 따라가는 게 자손이거든. 그게 유전처럼 우리가 병만 유전이 되는 게 아니라, 어, 성품도, 부모님의 성품도 다 유전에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왜냐면 음식도 같이 먹고 살아온 환경이 똑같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같아, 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를 가진 분들은, 어, 제가 말씀 안 해도 저 이거 보시면 아, 저거 내 생일 맞네, 나도 이렇다, 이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힘드시니까 피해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조심스럽게 뭐를 일을 해도, 어, 요런 생일은, 어, 사업하고 영업하는 걸 해운년 잘 들어서서 해야 돼요. 잘못되는 삼재가 들거나, 아, 이랬을 때 들어버리면 내가 풍파야. 그거는 금전도 까먹는 운이고. 그러니까 조심해서 잘 피해 가시고요. 어, 나를 알아야지, 어, 상대를 아는 거지. 맞고 가세요. 맞고. 어, 조심스럽게 뭐 우리들한테 일하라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하는 분들은 하시지만 그렇게 안 하면 본인이 피해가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신살이라는 것도 좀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 좀 뭐 사십이 넘고 오십이 넘고 막 이러면은 좀 이것도 꺾어지나요?
그렇죠. 나이가 들면 아까 제가 우리 무당들도 나이가 많아지면 이 신이 조금 누그러져요. 그러니까 사람하고 기운이 똑같은 것 같아요. 건강한 사람이 신을 받아야지 몸이 약한 사람은 신을 못 받아요. 건강한 사람이 제대로 받는 거랑 똑같듯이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다운이 돼 있잖아요. 전부 다. 그러면 신도 약해지고, 어, 그리고 우리가 젊었을 때 뭐 오십, 육십, 지금은 오십, 육십도 젊어요. 전부.
어, 그런 분들은 조금 눌러가면서 살 수 있는 분은 눌러가고, 그리고 다른 걸로 좀 치고 가면 본인들이 어, 그거에 대한 거를 좀 맞고 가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지 그냥 면하진 않더라고, 이런 분들은. 다음 편은 뭐 안 좋은, 여태 뭐 신살 얘기했는데 이제 운 얘기를 좀 해야죠. 운 얘기를 해야지 이제 어, 어느 해운년에 내년 올해 같은 게 무술년 해운년에 좋아지는 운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다음에 뵐게요.